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파인더 김석환입니다. 벌써 1월도 3주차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진짜 시간이 순삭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정들을 보시면 우선 월요일에 미국은 휴장입니다. 보시다시피 마틴 루터 킹의 날이라고 해서 휴장을 하고요. 아마 이날부터 스위스 다보스죠. 세계 경제 포럼이 열릴 예정이다 라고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인 미국의 실적 시즌이 시작됐다는 걸 알고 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 주에도 모건스탠리라든지 골드만삭스와 같은 대형 금융주들의 실적이 화요일 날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목요일 날 가게 되면은 넷플릭스라든지 P&G 이런 기업들의 실적이 같이 발표될 예정이다라는 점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FOMC 회의가 올해 첫 FOMC 회의가 1월 31일부터 2월 1일 날 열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걸 앞두고 대략 한 3주 전에 발표가 되는 베이지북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여기에는 미국의 전체적인 경기 상황이라든지 고용, 물가와 같은 미국의 전반적인 경제 상황에 대해서 내용이 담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8일 날 같은 날 BOJ 통화정책회의가 있을 예정이에요. 제가 작년 연말쯤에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올해 2023년에는 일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 매우 중요한 인디케이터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비교적 지난 12월과 대비했을 때 그렇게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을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는데 아무튼 올해 이 BOJ 통화정책회의에 대한 내용들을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이 좀 이어지고 있어요. 다음 주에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라든지 그리고 또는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이런 부분들의 발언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요 경제지표 중에서는 다음 주에 중국과 미국의 실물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는 미국 내에서는 주택시장과 관련한 지표들이 이제부터 쭈쭈쭉 발표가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주요 경제 지표 일정 이렇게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우리가 봐야 할 내용들 하나하나 또 한번 짚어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올해 들어서 일단 뭐 첫 번째 주간만 빼고 전체적으로는 증시의 움직임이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S&P 500 지수로 본다라고 하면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거의 지금 200일선에 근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 2021년 11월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상에서는 이 시점이에요. 역사적 고점 이후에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 하락한 이후에 이 200일선 돌파를 위한 세 번째 시도가 지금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증시의 전반적인 움직임들은 상당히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실제 1월 달에 저희가 발표된 고용지표라든지 또는 물가, 이제 어젯밤에 발표된 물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 뭐 고용 상당히 좀 견조한 모습을 보였지만은 어찌됐건 이 임금 상승률 같은 경우가 약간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물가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둔화 추세를 보이고 있죠. 둔화 추세를 좀 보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이 좀 더 많이 강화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위험자산이 주식이 되겠죠. 뭐 또는 채권 같은 경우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채권 쪽에서 보면 수익률이 어떻게 되고 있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달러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달러 움직임도 계속해서 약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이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을 좀 더 강화시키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보통 그 시장의 변동성 지수라고 하는 VIX를 많이 보고 있죠. 이거는 지금 VIX를 역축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수록 VIX가 낮아지는 거고요. 이렇게 갈수록 VIX가 높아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증시와 S&P 500과 VIX의 상관관계가 매우 높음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역의 상관관계이긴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VIX 지수는 거의 지난해 5월 이후에 저점 수준에 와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보면 증시는 지난해 고점만큼 또는 직전 고점만큼 아직은 좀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약간의 차별성은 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 뒷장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뭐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미국 만기별 국채 수익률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지만 제가 앞서 고용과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됐다라고 했잖아요. 일단 1년물을 기준으로 해서 1년 미만 정도에서는 단기 금리가 계속해서 단기 만기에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년 이상의 장기물 같은 경우에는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1년 미만은 대략 한 10에서 20bp 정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1년 이상, 특히 2년 이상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20에서 40bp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계속해서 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하고 있죠?
장단기 금리차가 계속해서 역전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을 좀 놓고 보면 지금 4분기 경제 성장률 추정치가 4%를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애틀란타 연은에서 발표한 GDP Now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갖고 있는 일각의 희망 또는 기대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 지금 물가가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고용이 다소 좀 타이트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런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진짜 연준이 얘기하는 것처럼 연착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에 대한 기대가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다만 거기에 이제 약간 걸림돌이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경기 침체와 관련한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10년물, 2년물, 3개월물과 각각 기준금리 간의 차이를 이렇게 비교한 표예요. 이 역시 보시면 항상 이 음영 구간이 경기 침체 구간이거든요. 경기 침체 구간 직전에 이렇게 역전 현상이 좀 더 심화가 되는 모습들이 나타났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10년물과 기준금리 간의 역전 현상이 가장 지금 심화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점은 대략 1988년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현재 시점에서 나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저희가 지수와 그리고 현재 빅스 지수 간에 약간의 그 차이가 분명히 좀 있는데 그만큼 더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부분들은 시장 한켠에서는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좀 더 심화되고 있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판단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다음 주에 발표되는 실물경제 지표가 매우 좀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미국의 전반적인 실물경제를 볼 때 뭐 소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또는 제조업 경기, 특히 산업생산과 관련한 부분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공장은 정말 잘 돌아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지난 11월 달에 이렇게 마이너스로 전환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12월 달에 좀 어떻게 돌아섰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산업생산과 관련한 측면도 보면 지금 10월, 11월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 설비 가동률이라고 하는 건 공장 가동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완만하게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게 뭐 각 지역별 연방준비은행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경기 동향이라든지 또는 저희가 매달 첫 거래일에 확인할 수 있는 ISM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도 같이 좀 전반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 소비와 관련해서 저희가 리얼 타임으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주간 단위로 발표되는 레드북이라고 하는 지표도 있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 세계 최대의 카드사이죠. 비자에서 월간 단위로 발표하는 소비 모멘텀 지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자를 사용하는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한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움직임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2020년 5월 이후 최저 수준까지 좀 내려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소비에 대한 모멘텀들이 좀 자체적으로 좀 낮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 지표상에서 좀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실제 경기에 어떻게 직접적인 연관성, 상관성을 갖고 있는지도 저희가 다음 주에 나오는 결과들을 가지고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오늘 밤이죠. 오늘 밤 주요 금융주들을 시작으로 해서 실적 발표가 이제 쭉 시작이 될 텐데 지금 4분기, 내년 2022년 4분기 추정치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해당 분기 동안 얼마만큼 이익 추정치가 하향됐는지를 나타내는 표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지금 4분기 같은 경우에는 한 6.5% 정도, 그러니까 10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 기간 동안 대략 EPS 추정치가 6% 넘게 하향이 조정됐다. 그만큼 눈높이는 많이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의 실적 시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항상 그 실적 발표 직전에 보면 이 이익 추정치가 이렇게 하향 조정이 됐다가 실제 실적 시즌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서프라이즈 좀 기록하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이익 추정치 하향 정도를 보자 이거예요. 과거 5년, 10년, 15년, 20년 평균과 대비했을 때 지금 최근 3분기 그리고 최근 4분기의 이익 추정치 하향 정도 폭이 좀 더 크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실적 시즌에서 어느 정도 눈높이, 이렇게 낮춰진 눈높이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현재 시점에서 보면 상당히 금융 여건은 좀 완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현상이 많이 강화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강화되는 데 기여했던 부분들은 우리가 주요하게 보는 고용이나 물가와 같은 지표들이 시장 예상 대비 개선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특히 고용 같은 경우에는 임금 상승률과 관련한 부분들이었고요. 이제 물가 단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속적인 완화 압력이 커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 그러다 보니까 S&P 500 지수가 현재 200일 이동평균선에 상당히 좀 근접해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 시장의 공포지수라고 할 수 있는 빅스 지수 같은 경우에는 2022년 4월 이후에 가장 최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렇게 그 정도 차이가 좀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경기가 좀 더 둔화된다라든지 또는 경기가 침체로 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주요 국채의 장단기 금리차뿐만이 아니라 주요 국채의 수익률과 기준금리 간의 역전도 심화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기준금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무위험 수익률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무위험 수익률이라고 말을 많이 하고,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뭐 국채이긴 하지만 여기에 일정 부분의 스프레드가 더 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국채 수익률과 기준금리를 비교했을 때 국채 수익률이 좀 더 높아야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채 수익률이 지금 이렇게 역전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장단기 금리차 역전과 그 의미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좀 봐야 될 거는 결론적으로는 지금 고용과 물가와 관련한 부분들이 시장 예상 대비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현상이 강화가 됐는데, 다음 주에 주요하게 발표되는 이 실물경제의 결과를 좀 보자. 특히 소매 판매라든지 또는 산업 생산과 같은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결과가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주택시장과 관련한 지표들, 그리고 각 지역의 제조업 경기 동향, 다음 주에는 뉴욕과 그리고 필라델피아 지역에서 발표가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FOMC에 앞서서 베이지북, 미국 전체적인 경기 동향을 알 수 있는 베이지북이 발표가 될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일본에서는 BOJ 통화정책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기업들의 실적도 한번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어김없이 다음 주도 상당히 빡빡한 일정들과 경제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에 결과를 가지고 저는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